희망의 아이콘 세오와 함께하는 생명을 살리는 골든타임, 대한적십자사 심폐소생술 교육. 내 가족이나 주변 사람에게 갑자기 심정지가 발생한다면 골든타임 사 분 안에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고 계신가요? 심정지 환자를 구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심폐소생술입니다. 지금부터 사 분의 기적, 심폐소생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환자를 발견하면 현장의 안전을 먼저 확인하고 환자에게 다가가 양 어깨를 가볍게 두드리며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묻고 환자의 의식을 확인합니다. 이때 환자를 과도하게 밀거나 움직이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환자의 의식이 없으면 주변 사람을 정확히 지목해 일일구 신고를 요청하고 자동 심장 충격기를 가져와 달라고 부탁합니다. 만약 혼자 있다면 스피커폰이나 영상통화를 활용합니다. 만약 환자의 호흡이 없거나 비정상적인 호흡을 한다고 판단되면 즉시 가슴 압박을 시행합니다. 심폐소생술을 실시할 때에는 환자를 가능한 단단한 바닥에 눕혀놓는 것이 좋지만 억지로 환자를 옮기지는 않습니다. 자, 심폐소생술을 할 때에는 환자 옆에 무릎을 꿇고 앉아 한쪽 손바닥 뒤꿈치를 복장뼈 아래쪽 이분의 일 지점에 대고 다른 한 손에 깍지를 껴서 아래 손의 손가락은 편 상태로 손가락 끝이 가슴에 닿지 않도록 하며 양쪽 팔꿈치를 펴서 환자의 몸에 수직을 이룬 상태에서 체중을 이용해 강하게 규칙적으로 빠르게 압박합니다. 이때 압박 깊이는 약 오 센티미터 정도, 그리고 속도는 분당 백에서 백이십 회를 유지하며 가슴 압박 이후 이완을 충분히 진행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동 심장 충격기가 도착했다면 심폐소생술에 방해가 되지 않는 위치에 놓은 후 전원 버튼을 누릅니다. 제조회사에 따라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기본적인 사용 원칙은 동일합니다. 전원이 켜지면 안내 음성에 따라 패드를 오른쪽 쇄골뼈 아래에 한 장, 왼쪽 겨드랑이 선 아래에 한 장을 부착하고 패드 커넥터를 연결합니다. 제세동 버튼을 누르세요 라는 음성 메시지가 나오면 환자에게서 떨어져 제세동 버튼을 누릅니다. 이때에는 처치자뿐만이 아니라 근처에 아무도 닿지 않도록 떨어져 주세요, 떨어져 주세요 라고 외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세동 시행 후 즉시 심폐소생술을 다시 시작하고 일일구 구급대가 현장에 도착하거나 환자가 정상 호흡으로 돌아오거나 또는 교대자가 나타날 때까지 심폐소생술과 자동심장 충격기 사용을 반복 시행합니다. 설마 나한테 이런 일이 발생하겠어? 하시곤 그냥 지나치시는 분들은 아무도 안 계시겠죠? 오늘은 간략하게 가슴 압박 소생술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직접 해보시고 반복 숙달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대한적십자사 홈페이지에 오시면 응급처치 교육을 신청하실 수 있으신데요. 올해가 가기 전에 꼭 한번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대한적십자사는 각종 지역 행사에서 무료로 심폐소생술을 알려드리는 체험 부스를 운영하기도 하니까요. 많이 오셔서 체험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앞으로도 대한적십자사는 안전교육 보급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